<clears throat> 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2장 위에 계신 나의 친구를 찬양합니다. 그의 사랑 지극하다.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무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아멘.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아버지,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되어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아멘. 황금길에 그의 영광 바라보며 날아늘 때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밤 은혜 받을 말씀은 사무엘상 4장 19절로 22절 말씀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4장 19절로 22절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구약성경 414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작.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죠? 우린 대림절 둘째 주일 맞이해서 시몬처럼 의롭고 경건하게 살면서 주님 오시를 기다리는 대림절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다리고 사모한 만큼 우리 주님 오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풍성히 받는 성탄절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4장에서는 아주 비극적인 얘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4장 이 비극이 그냥 쉽게 온 것이 아니라 2장에서부터 계속 암시를 주고 또 여러 번 타이르시고 또 경고하시고 예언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엘리 제사장이 그것을 전혀 어떻게 회개하거나 자녀들 나무라거나 또는 본인 믿음을 고치거나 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지나오다가 이처럼 엄청난 사건이 당한 것입니다. 잠언서 보니까 까닭 없는 저주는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엘리 제사장 집안에 이런 엄청난, 아니 상상하기도 싫은 이런 무서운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것은 단 한 가지뿐입니다. 엘리는 또 자식들은 하나님께 드린 제사, 예배를 멸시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잘 섬겨야 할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런 길에서 돌아서라고 하나님께서 여러 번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그때마다 그 경고를 무시하고 또 지나치게 왔다가 이런 일을 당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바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전쟁을 했습니다. 근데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는 것이죠. 그래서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그 당시 블레셋은 굉장히 문화가 발달한, 문명 발달한 철제 무기로 무장한 강한 군사들이었습니다. 마치 요즘 같은 뭐 탱크를 몰고 쳐들어오는데 뭐 소총 가지고 쏘는 그런 격이었죠. 블레셋 사람들은 칼과 창과 철제 무기로 무장했는데 이스라엘은 나중에 뭐 나오겠지만 사울 왕과 왕자 요나단만 칼 들고 나머지는 칼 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게임이 되겠습니까? 그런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떠나버리시고 여호와를 함부로 제사드리고 성막에서 죄가 지어지니까 여호와께서 그냥 방치하신 거죠. 그 결과 엘리 집안에 엄청난 재앙이 내렸는데 남자들이 다 젊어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가운데 엘리 집안만 저주를 받을 것이요, 하나님의 궤를 빼앗기고 전쟁했는데 첫날 4,000명이 죽었습니다. 그 다음날 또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법궤를 모셔다가 전쟁 때 갖다 놨습니다. 법궤만 모시고 이길 거야. 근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랬더니 그날 전쟁이었는데 한 번 전투에 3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도망갔습니다. 그 전쟁에 패했죠. 그래서 그 전쟁을 지휘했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사했습니다. 여호와의 법궤를 뺏겨버렸습니다. 이 엄청난 일을 당해서 이제 베냐민 사람이 와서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러자 엘리가 너무 놀래서 목이 의자에 앉았다가 목이 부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그때 엘리 나이가 98세였습니다. 이것이 어제까지 말한 내용 아닙니까? 그럼 오늘 내용이 이것입니다. 오늘 내용은 거기서 끝난 거 아닙니다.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우리가 지난 어제에 본 것 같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다 말할 때에 엘리가 너무 큰 충격을 입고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나이가 사사된 40년이었습니다. 40년 동안 사사하면서 이런 일을 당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19절 보니까 이런 일 당하고 그의 며느리가 비느하스의, 그러니까 홉니와 비느하스 둘째 아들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했습니다. 해산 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산 때가 되었는데 이제 산딸이 있다는 거죠. 그 출산을 나오는데 갑자기 들려온 소식이 이런 무시무시한 소리 들려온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이 졌다. 남편과 시아주버님 죽었다. 그 군사들이 3만 명이나 죽었다. 하나님의 법궤는 빼앗겨버렸다. 그뿐 아니라 시아버지가 그 소식 듣고 목이 부러져 죽었다. 이 어마어마한 소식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충격은 하나님 법궤가 빼앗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 생각하면 어떻게 불쌍합니다. 자기 남편 비느하스가 그렇게 귀한 제사장은 제사장 아들로서 귀한 직분을 받아서 하나님 섬기는 직분을 잘 받았으면 얼마나 기도 많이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들 남편이 못된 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드린 제물 중간에 가로챘고 좋은 음식을 뺏어 먹었고, 그 다음에 더 나쁜 것은 성전에서 봉사하는, 성막에서 봉사하는 여인들과 동침을 했고, 말도 안 되잖아요. 그때 이 여인은 얼마나 속을 끓였을까요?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얼마나 남편 야속했을까요? 얼마나 하나님께 죄송했을까요? 차라리 이혼하고 싶어도 자기 남편을 잘 섬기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이혼하지 못했을까 됩니까? 그렇게 살고 있는데 들려온 소식은 이런 어마어마한 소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겼다. 그 말 너무 충격받아서 갑자기 애가 나와버린 겁니다. 그래서 자, 19절 다시 보시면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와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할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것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서 애가 나와버린 겁니다. 그리고 갑자기 애가 나오니까 죽어갑니다. 20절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치 아니하였다. 그렇게 아이 낳다가 이제 그 비참한 소식 듣고 죽어갑니다. 그러자 이제 옆에 산모를 돕던 여인들이 걱정 마라, 아들 낳았어, 아들 낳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들 낳았다. 이 말이 보통 말이 아니에요. 한나 보세요. 아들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눈물 흘리며 고생했잖아요. 그렇게 사무엘 낳았잖아요. 근데 이 집안 아들 낳은 겁니다. 집안에 대를 이어가서 또 제사장 직분 감당했죠. 그런 귀한 아들 낳고서도 아무런 기쁨이 없습니다. 관념치 않았다. 관계치 않고 관심도 갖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지금 관심 가질 수가 없는 거죠. 21절 그러면서 말합니다. 죽어가면서 말합니다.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성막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인데 하나님 영광이 임한 법궤를 빼앗겨 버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셨다, 떠나버리셨다 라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했습니다. 이가봇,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영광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셨다는 것입니다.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했더라. 하나님 영광이 떠나버리고 하나님 떠나버리셨습니다. 이것이 구약입니다. 그러나 신약이 어떻습니까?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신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예수님이 땅 오신 모습 임마누엘입니다. 보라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죄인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대림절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러 오시기 때문에 구약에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가봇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영광이 떠나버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이 치고 큰 비극과 저주가 임했지만 신약에서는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 어린 아이로 오신 것이 성탄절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죄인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죄인의 괴수라고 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습니다. 죄의 종이었습니다. 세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오시면서 우리를 구하기 위해서 임마누엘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성탄절을 의미 생각할수록 귀한 것이고, 그래서 대림절은 나에게 오실 하나님 임마누엘 주님을 맞이할 준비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선 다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으니까 성막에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떠나버리셨습니다. 그러나 신약에선 그렇지만 주께서 구약에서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메시아 오시면 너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거든요. 메시아가 오셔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오신 분, 죄인과 함께하기 위해서, 아니 그뿐 아니라 죄인을 위해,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죽으시고 십자가 고난 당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너무너무 중요한 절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4주간을 주님 오심을 함께 하심을 기다리면서 사모하고 시므온처럼 의롭고 경건하게 살기 위해서 준비하는 여러분 될 때 성탄의 진정한 의미와 성탄의 축복을 누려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살아셔서 대림절 둘째 주일에 이처럼 귀한 말씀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히 엘리 집안의 아들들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을 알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멸시함으로 엄청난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졌고 집안의 영광이 떠나고 그 다음 두 아들이 죽고 엘리 제사장이 목에 뿌려 죽고 아이가 출산하다 죽었습니다. 산모가 죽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은 우리 같은 죄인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 함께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대림절입니다. 주님, 저희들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함께 하시면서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의롭고 경건하게 시몬처럼 주님을 기다리며 맞이하는 대림절 때 주께서 영광 중에 우리에게 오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쳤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하는 우리에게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